여호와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영원 전부터 여호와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영원 전부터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요 우리 모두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마지막이시요 창조의 시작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죄악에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여 여호와 하나님 사랑 속에 거하도록 은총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마침이시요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긍휼하고 자비하고 여호와 하나님 천국 사랑 속에 거하도록 은총의 은혜를 베푸시는 알파이시라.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 성령 은총의 은혜, 예수님 성령 재강림, 보혜사, 생명수, 사랑, 안식이 구원으로 우리 모두를 참사랑 속에 거하여 서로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도록 하신 율법의 완성을 이루어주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창조하시어 번영으로 이끌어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높고 위대하심을 우리 모두 경외하고 거룩함으로 찬양 드릴지어다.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